생애 첫 유럽 여행을 떠났다. 이것저것 따졌다면 생각만 하다가 기약 없이 미루기만 했을 것이다. 자식들 결혼도 시켜야 하는데, 이렇게 돈 쓰면 안 되는데, 한창 이런저런 일로 바쁠 때인데, 한가하게 여행을 갈 때가 아닌데 하며 떠나서는 안 될 이유만 더했을 것이다. 휴식이 어색하고 불안한 사람이 많다. 늘 이렇게 살아왔기에, 주변에서 다 그렇게 살기에 휴식 없는 삶을 당연한 것처럼 생각한다. 하지만 막상 떠나고 나니 여유를 좀 부린다고 해서 별다를 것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. 한 걸음 좀 늦게 간다고 해서 달라지기엔 겹겹이 쌓아온 삶이 꽤 두텁다. 그러니 겁먹지 말고 가끔은 벗어나자. 어떤 이유도 찾지 말고 떠나보자.